뭐가 잡혔나? 또 왔다, 또 왔다. 와, 미쳤다. 미치겠다. 몬스터 너무 많다. 강철 물뿌리개를 받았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말이죠. 블루베리 뭐냐 이거. 바로 가차없이 빨아줍니다. 빨아주고요. 여기가 다 자랐네요. 내가 멜론을 심었었나? 기력 113. 와, 미친. 기력 203. 기력 203. 말이 되냐? 안돼 안돼. 절대 먹으면 안돼. 아니 아니. 대박입니다. 광산에서 안 그래도 체력이 많이 모자란데. 안녕. 다들 잘 잤니? 오늘도 계란 좀 가져갈게. 얘들아, 미안하다. 아니야. 맨날 미안하다고 말하기도 지쳤어. 이제는 안 미안할래. 건조를 갈아주고요. 지금 제가 알기로 건조가, 그쵸? 건조가 4개 뿐이에요. 자, 7시 40분이면 그렇지. 가장 궁금하는, 아니 궁금하는이 아니라 가장 궁금한, 어제 완전 전재산 다 탕진했는데 건조를 한번, 아니 건조를 아, 나 왜 오늘 왜 이러냐. 동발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야겠죠. 입질률이 올라간다. 결혼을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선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이상하게 남자들한테는 별로 내가 얘한테 줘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보세요. 전 그래도 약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한테 줘야 되지 않겠어요? 뭐가 잡혔나? 새조개. 바닥까지. 바닥까지. 약간 의미심장한데 가격이 중요하겠죠. 이야, 미끼 하나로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낚싯대 바로 살게요. 낚싯대. 이리듐 낚싯대를 샀죠. 그래서 미끼를 빼야 되는데, 자, 갈아 끼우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뭘 끼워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이게 보면 바늘을 끼울 수가 있는데 이거 다 바늘 아니야. 낚시 게이지. 낚시를 좀 더 안정적으로 가능하면 절지 바늘 낚시. 낚시 바늘 동작이 느린 물고기의 효과가 좋다. 게이지를 약간 늘려준다. 입질률이 올라간다. 이거를 사도록 하죠. 코르크 낚시 바늘. 자, 끼웠어요. 얼마나 뭔가 달라졌나 볼까요? 와우. 헐, 게이지가 대박 넓어졌어요. 게이지가 완전 넓어졌어. 이 정도면 저번에 못 잡았던 그 의문의 물고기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미친, 미친, 저거 어떻게 잡아? 게이지가 커져도 소용이 없네. 방금 뭐였죠? 말도 안 되는데 방금 뭐였습니까? 또 왔다, 또 왔다. 와, 미쳤다. 게이지 커진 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은 낚시를 하면 안 돼요. 오늘은 하는 날이 아니라 저기를 가야 돼요. 저기 어디냐? 아참 맞다. 미끼를 넣어놔야지. 아, 이것도 좀 날마다 하려면 살짝 귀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샀으니까 어쩔 수 없죠. 해도 들어갑시다. 그리고 안녕. 야, 싸가지 없는 애. 얘 진짜 싸가지 없거든요. 이상하네. 오늘따라 착하네. 저번에는 선물 주니까 뭐 이딴 쓰레기를 주냐고 막 그랬었는데. Hello. 그리고 대장간 잠깐 들렸다가 그렇군요. 저의 물뿌리 개가 강철로 뒤덮이고 있어요. 아마 내일쯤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강철 곡괭이를 가야죠. 곡괭이. 그래서 강철을 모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아, 정말 너무 바쁘네요. 아, 저는 왜 이렇게 바쁜 거죠, 여러분들? 광산 할아버지다. 광산 할아버지. 나한테 용건이 있나? 용건 없어요. 잠깐만. 이 할아버지 왠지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 리액션은 뭐지? 어쨌든 좋아하는 것 같네요. 기분 탓인가? 아이, 모르겠어요. 자, 오늘도 한번 들어가 봅시다. 5칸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음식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60층까지 스무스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도 광산에 입장을 했습니다. 여전히 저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많네요. 아, 정말 혼내주고 싶다. 못 참겠다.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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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얘들아. 자식들이 이런 거 계속 나올 것 같진 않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몬스터를 잡아야 돼요. 그러면 다음 층이 열리는 거죠. 이쪽으로 오시오, 이쪽으로 오시오. 다음 층이 열리는 거예요. 이런 애를 잡으면 아닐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맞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죠? 아니네. 그러면 나올 때가 한참 지났는데. 아이고, 나왔다. 조금 늦었어요. 56층. 살짝 늦은 감이 있지만 빨리빨리 해보죠. 빨리빨리. 또 그 뭐냐, 60층 가면 보상을 또 주니까요. 어떤 보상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가면 좋겠죠. 다 멜론 하나 먹을게요. 먹은 다음에 이런 건방진 놈들이 타타타타타타타타. 됐어, 이 정도만. 박쥐만 없으면 컨트롤하면서 피할 수가 있는데 박쥐는 이동 속도가 저보다 더 빨라서 피할 수가 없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죠? 오케이. 멜론 하나 더 먹게요. 멜론이 좋긴 좋네요, 진짜. 다음에 또 심어야겠다, 이거. 입구가 한 번씩 열려있는 게 있어서 쫙 한번 둘러본 다음에 없다 싶으면 조금 이쪽으로 와서 미치겠다. 몬스터 너무 많다. 나 좀 내버려둬 얘들아. 60층까지만 갈게. 아니 벌써 8시야. 아, 조졌다 이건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철광석 하나도 못 먹었어. 9시야. 이게 10시쯤 되면 가야 되거든요. 아, 오늘은 못 가겠어요. 오늘은 포기. 이러면 하루 날린 건데. 차라리 낚시나 많이 했어야 되는데. 완전 망했다. 슬라임 이건 뭔데? 필요 없잖아. 낚시 한 2번, 3번 정도는 할 수 있겠네요. 아, 잉어라니. 아니네, 잉어 아니네. 뭐야, 잉어 맞아. 갑시다. 오늘 하루는 완전 그냥 날렸어요. 허탕을 치고 돌아오니 나의 기분이 영 좋지가 않구만. 잠이나 잘련다. 개팔자가 상팔자네. 아이고, 허무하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잠시만, 뭘 해야 되지? 그래, 이거다. 얘네들이 지금 건조가 없어요. 계란 준 다음에 얘네가 지금 밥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완전 비상입니다. 비상. 빨리 밥을 줘야 돼요. 마요네즈 팔고. 아, 안녕. 아, 안녕, 안녕. 넌 뭐야? 계란을 딱 넣어주고요. 계란을 넣어주고. 낚시 한번 해주세요.
9시가 될 때까지 시간을 때워야 되거든요. 지하 낚시 한번 해주시. 됐습니다. 쓰레기는 말 그대로 쓰레기는 버려주시고요. 9시가 딱 되면 정말 완벽하죠. 아줌마 안녕하세요. 사일로를 지은 이후부터는 이걸 이제 제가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간다. 사일로야 간다. 준비됐니? 사일로야 들어간다. 샥. 좋아, 완벽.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물뿌리개를 받으러 갑시다. 설마 오늘도 안 돼 있는 건 아니겠죠? 설마요, 그럴리가. 3, 2, 1, Let's get it. 강철 물뿌리개를 받았다. 또 성능 테스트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안녕, 싸가지. 선물 없나? 선물 없네. 저 친구가 싸가지가 없지만 어쩔 때 보면 은근히 착하단 말이죠. 설마 네가 알렉스냐? 쌤이구나. 원래는 강철 물 뿌리개 찾은 다음에 바로 곡괭이 맡겨주면 딱 좋은데 그게 안 됐죠. 이게 과연 몇 칸을 해줄까? 아, 5칸. 5칸, 5칸. 5칸 좋네요. 야, 진짜 편해졌다. 진짜 편해졌다. 5칸이라니. 이건 혁명이야, 혁명. 이거 뭐 좀 더 심을 거 없나? 아, 돈이 없구나. 제가 혼자 하는 거였으면 낚시를 하겠지만 오늘 하루는 휴가.
오늘 하루는 선물 공세를 좀 하는 걸로. 페니 로빈. 제가 제일 신경 쓰고 있는 팬이죠. 오케이. 안녕하세요, 촌장. 누가 생일 누구야? 안녕하세요, 촌장. 봅시다, 오늘 누구 생일인지 한번 보자. 오늘 하루는 놀자. 아, 이 친구 생일이야. 그래, 내가 한번 평소에는 관심도 없던 앤데 가지고 한번 가주죠. 아마 이쪽에 있었거든요, 저 친구가. 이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아니, 꼭 찾으려고 하면 없다니까요. 아, 저기 있네요. 야, 너 생일이라며. 왜 이런 데 있니? 너 아웃사이더야. 받아라. 생일 선물이야. 친절하기도 해라. 고마워. 자식아, 내가 평소에 너를 그다지 신경 쓰진 않지만. 자, 이제 다음 목표를 정해봅시다. 다음 목표는 외양간. 바로 정했어요. 다음 목표는 외양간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곡괭이를 올려야 되는데 녹화하지 말고 따로 그냥 혼자 좀 낚시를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외양간을 짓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낚시만 하면 영상이 너무 재미가 없어지니까. 근데 또 낚시가 돈을 잘 벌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일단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이거 보고 가세요. 아, 동작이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봬요. 바이바이.